46년째 지금 노방전도 하는데 송세열 목사님이 1년 선배입니다. 47년. 연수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원망을 한 번도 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원망할 수가 없어요. 주님을 지대로 만나면 감격, 감사갖고 안 됩니다. 우리 전도자는 감격으로 성은이 막 1640. 예, 고난이 유익이라. 예, 1640. 사명이 유익입니다. 사명이 무겁고 힘이 드냐 또 주님만을 보라. 사명이 유익이라. 예수님 말씀하셨네. 나의 가는 그 사명 길을 오직 주님만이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그 후에야 백부장 되어 나와 보리. 오늘의 이 코로나 시대 아픔들은 내일의 간증거리요. 꼭 쓰라린 아픔 뒤에야 참 평강이 있대요. 고난은 인생의 참 의미를 주님 말씀하셨네. 나의 가는 그 각자 길들을 예수님만이 아시나니 구두구니 각자 단련하신 그 후에는 각자 면류관 받으리. 좁은 길 가시는 자들 사명길 그의 영광이거든. 쓰라린 꼭 그 아픔 뒤에야 면류관 있답니다. 이 땅에 왔다 잠시 가는 세상에 예수님만을 위해 살 수 있다는 그 은총 감격, 예수님밖에, 바울밖에, 요한밖에 누릴 수 있는 것은 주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나의 가는 그 각자 각자 사명들 우리 주님만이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그 후에는 나도 백부장같이 되고 싶어요. 고난이 크면 클수록 이 영광도 너무 커서 말할 수 주님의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1분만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귀하신 사자 목사님 그 노방전도 44년의 이 간증을 들었는데 너무너무 은혜가 되고 아멘. 이 시대는 오직 창세부터 계시록까지 예수님 시대입니다. 그럼 예수님을 살고 예수님 때문에 버림받고 예수님 때문에 아픔 겪고 예수님 때문에 교도소 가고 예수님 때문에 살면 주님은 막 무한이요, 무한. 아멘. 영원한 세계에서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막 자랑의 면류관, 찬송의 면류관 주고 싶어서 온몸을 다 줬는데 부족해. 성령을 다 줬는데 은사를 다 줬는데 근데 죽는 날까지 불평이 없어야 돼요. 저는 가족이 버림받았지만 원망 없이 불평 없이 오늘까지 46년 동안 그냥 즐겁게 100에 18만 살지만 한강 장구에 3,800, 700, 200 그래도 아무것도 없는데 모든 걸 다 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시대 최고의 행복자는 대통령도 아니요 정치도 아니요 5년 했다 없을 아니라 영원 세세 무궁토록 누릴 우리는 분봉왕. 아멘. 그 영원한 신랑 예수님과 임금과 왕과 보수 중에 보수인 예수님. 우리가 부족하지만 물질병에 인생에 빠지면 그 자리에서 건져주시는 우리 영원한 보수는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실망하지 말고 이사야 60장 일어나라. 어떤 환경에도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죽는 순간까지도 다시 일어나서 우리 코로나 시대 우리 예수님만 높이다가 천국 다 올라갑시다. 삼천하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모든 영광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